10년 전 수소수 붐이 일기 전부터 저희는 수소의 미래를 확신하고 도전을 거듭해왔습니다. 수소를 물속에 녹이는 용존 방법과 패키지에 충전하는 충전 방식 등 수소를 놓치지 않고 보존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끊임없이 연구하고 고민했습니다. 하지만 수소는 기체, 시간이 지날수록 증발되었습니다. 이때 주목한 것이 충전 방식입니다. 주말에도 출근해서 실험을 거듭했습니다. 가설을 바탕으로 기기를 조절, 이상적인 수소 용존율 실현을 위해 시행착오를 거듭하였습니다. 더 많은 양의 수소를 용존시킬 수 있는 방법은 정말 없는 것일까? 2008년 막용해법을 도입. 이것은 기체는 통과시키지만 수소는 통과시키지 않는 막. 이 막을 통해 물에 남아있는 여분의 기체를 제거하고 수소를 용해시키는 방법입니다. 중요한 점은 수소를 녹이는 방법에 대한 연구와 녹인 수소를 얼마만큼 지켜낼 수 있는가에 대한 연구입니다. 알루미늄 파우치 용기 안에 공기를 뺀 후진공 상태로 만듭니다. 높은 압력을 유지한 채 수소수를 단번에 충전, 흘러넘치도록 해서 밀봉. 이 공정도 수소 용존율 유지를 위해 고안해낸 방법 중 하나입니다. 최적의 압력과 마개를 막는 최고의 타이밍을 찾기 위해 테스트를 수차례에 걸쳐 반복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충진 시수소 용존율 평균 2.6ppm을 달성.
캡을 아래로 향하게 해서 포장. 이 번거로운 공정도 수소를 조금이라도 놓치지 않기 위한 방법입니다. 고객님들께 배송하는 상품이기 때문에 상품 포장 시에 작은 흠집 하나도 절대 놓치지 않도록 제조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작은 흠집이라도 걸러낼 수 있도록 직원 모두 세심하게 신경 쓰고 있습니다. 운송에도 이즈미오만의 세심한 배려가 담겨 있습니다. 고객 여러분들께 배달하는 소중한 상품이기 때문에 상품에 충격이 가지 않도록 하고 있으며 온도 관리에도 신경 쓰고 있습니다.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우리는 앞으로도 도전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새로운 설비도 이미 검토 중에 있습니다. 사람이 만들고 사람이 전한다. 여러분 덕분에 이즈미오가 창립 10주년을 맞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추럴이 플러스.